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인생에 행복해야 됩니다. 인생이 기쁘고 즐거워야 되고 감사와 평강이 넘쳐나야 됩니다. 누구나 인생 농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농사를 지으면 풍년을 경험해야 됩니다. 마음 먹은 것이 이루어지고 기도하는 것이 응답받으며 희망하는 대학교나 대학원으로 진학이 이루어지고 또한 취직도 어 바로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직장 생활도 평안한 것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존중의 여김을 받고 사랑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을 인생 풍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살다 보게 되면 인생이 풍년만 있는 것이 아니라 흉년의 시기도 있습니다. 나도 원치 않지만 질병에 걸릴 수 있고 또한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내, 떠나보내는 아픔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학을 들어가고 싶은데 재수하고 삼수에도 대학 합격이 주어지지 않기도 하고 어렵게 대학을 졸업했는데 취직이 되지 않아서 삼 년, 사 년 동안 취업 준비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생 흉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매일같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면 좋겠지만 인생 흉년을 사는 사람처럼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며 찬송해도 감동이 없고 말씀을 읽어도 냉랭한 심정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오미와 룻이라고 하는 여인들은 이들의 일생 속에서 인생 흉년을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룻기서 사 장 본문에 보게 되면 십사 절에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내게 기업 물을 자를 없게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자부가 낳은 자로다.
나오미로 하여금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고 있다고 이웃 여인들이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나오미와 룻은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나오미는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갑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아들 기룐과 말론과 더불어서 이사를 갔습니다. 거기에서 아들들의 부인들을 얻게 되었고 행복한 삶을 살려고 그들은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게 불행이 찾아오면서 남편이 먼저 죽게 되고 아들도 한 명, 두 명 죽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녀가 남은 것은 본인과 며느리 둘, 과부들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도 남편 없이 자녀를 양육하거나 혼자 살아가는 사람이 쓸쓸하고 외롭지 않습니까? 살 소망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쓸쓸한 것이 없잖아요. 밥을 먹어도 인생에 낙이 없습니다. 돈을 벌어도 인생에 낙이 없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마지못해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특별히 나오미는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죽었기에 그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자기 정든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왜 남편이 죽었을까요? 왜 아들들이 죽었을까요? 우리는 여러 가지 원인들을 추측해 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 나오미와 남편과 아들들의 신앙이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에 빠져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베들레헴의 기근이 들어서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하여 모압 땅으로 나아갔습니다. 베들레헴은 하나님의 땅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모압 땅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나오미의 가족만 바로 모압 지방으로 옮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이 그 어렵고 힘든 와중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기근시에 먹을 양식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체험해야 됐는데 그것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감리교 신학교를 일 등으로 졸업을 하고 미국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성남공항에 시골에서 버스를 대절하여 왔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응원해 줍니다. 학교 후배들이 와서 응원해 줍니다. 큰 꿈을 가지고 도움이 하였습니다. 그런데 영어가 짧아서 그는 공부하기보다 먼저 목회를 하려고 마음 먹었고 학교에서는 빨리 등록하여서 공부하라고 했지만 그는 다음번에 하겠다고 하는 짧은 영어를 가지고 장학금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그가 목회를 하는데 목회도 실패하게 되어서 월세도 낼 수 없고 몸에 질병을 가진 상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목회하게 되면 최고의 지성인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최고 엘리트 집단 지성인의 교회를 세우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가 목회의 실패를 경험하고 그가 샤워실에서 샤워기를 틀고 양복을 입은 채 물을 맞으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합니다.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를, 야 이놈아, 누가 너에게 최고의 교인들을 준다고 약속하더냐? 지금 너와 함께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가르쳐라. 예수를 전해라. 할머니들 세 명, 권사님들만 세 명 남았는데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에 빠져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 속에 놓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이 나오미의 가정이 어려움 당한 것은 교제하는 공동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와 함께 더불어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교회에 오게 되면 같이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구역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한 가족 구성원들끼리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녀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한다면 기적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나오미의 가정에는 누구 하나 하나님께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인생의 기근을 만나고 인생의 흉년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또한 영적으로 도움을 구할 사람이 전혀 없었습니다. 술 친구와 사귀면 술만 먹게 되고, 도박하는 친구와 사귀면 도박을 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에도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 보며 은혜를 나누는 거룩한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또한 나오미의 가정에는 영적인 안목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들은 먹고 사는 것이 중요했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나는 빛을 짓고 어둠을 창조하며 평안을 짓고 환난을 창조하나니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빛과 평안을 지으며 어두움과 환난을 창조하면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빛으로 인도한다면 지금 축복을 누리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어두움에 여러분을 놓거나 환난 속에 놓았다면 여러분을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뜻도 있고, 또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고통당한 자의 그 눈물을 닦아주기 위한 깊은 뜻도 있고, 또한 여러분에게 죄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기 위하여 어두움과 환난 속에 놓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을 기근에 놓았다고 하는 것은 어둠의 시기요 환난의 시기입니다.
나오미의 가족들은 그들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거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삶을 살지 않았고 그저 먹고 사는 것에 그들은 주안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예수님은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먹지 못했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지고 빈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기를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육체가 사람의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사람에겐 영이 본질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교회 나올 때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옵니까? 아니면 정다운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나옵니까? 어느 안수 집사님이 장로 선거에 두 번이나 떨어졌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여덟 명이 있었습니다. 장로 선거에 떨어지자마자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먹습니다. 나를 떨어뜨린 사람들이 있다면, 나를 무시한다면 나는 교회를 옮길 거야. 그리고 차를 빼려고 하는데 앞차가 있었습니다. 빵빵 눌렀습니다. 그 앞차에는 자기를 교회 학교에서 지도하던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다가와서 말합니다. 너를 떨어뜨린 것이 사람인 것 같냐? 또한 떨어진 것이 내 마음의 상처가 되냐? 그 말을 들으면서 안수 집사가 울기 시작합니다. 그는 사람들이 자기를 떨어뜨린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알고 계시고 정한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장로로 세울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나오미의 가정이 실패했던 것은 그는 세속주의 물질주의에 빠진 사람이었고 그 주변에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가 없었고 그는 영적인 안목이 없이 육체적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희망이 없던 나오미에게 웃음을 주십니다. 십오 절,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며 내 노년의 봉사자라. 하나님께서 룻을 통하여 아들을 얻게 하시고 나오미의 품에 안겨 주셨습니다. 그 아들이 오벳이고 오벳의 아들이 이새이며 이새의 아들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의 할아버지 오벳을 낳게 된 것이었습니다. 나오미는 베들레헴의 여인들에게 말했지요. 나는 마라라. 내 인생은 쓰다. 내 인생은 고통이다. 모압에서 베들레헴에 왔을 때 여인들이 말합니다. 나오미가 왔다. 나오미는 기쁘다는 뜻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내 인생은 마라입니다. 나는 실패한 인생입니다. 나는 저주받은 인생입니다. 내 인생에 낙이 없습니다. 남편이 죽었고 아들들이 죽었고 며느리 혼자는 고향 땅으로 가고 나는 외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역전의 하나님께서 며느리 룻을 통하여 오벳을 안게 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어렵운가요? 그때 나오미를 기억해 보면 어떻겠어요? 고향 땅에 왔더니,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 돌아왔더니 예수님께서 끌어안아 주시고 세상의 더러운 옷을 다 벗겨주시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며 발에 새로운 신발을 신겨주며 우리 얼굴을 환하게 웃게 하십니다. 생명의 회복자며 내 노년의 봉사자라. 노년을 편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예수님께 왔으니 예수님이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여러분의 죄악의 옷을 벗겨주며 여러분에게 기쁨의 옷을 입혀주시고 주름진 여러분의 얼굴을 만져주시며 위로하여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나오미가 이렇게 말하지요. 룻기 일 장 이십일 절, 내가 풍족한 중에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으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나오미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은 잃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하나님에 대한 그 신랄 같은 믿음을 버리지 않고 붙잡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나오미의 얼굴에 기쁨을 주셨습니다. 나오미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 왔을 때 하나님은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가정 공동체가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 교회 공동체, 직장 공동체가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찬송가 보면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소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 가실 때에 쓸쓸한 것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생의 풍년의 삶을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인생은 흉년을 경험하기도 하고, 인생은 가뭄을 경험하기도 하고, 인생은 고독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돌아오게 되면 예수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 향하여 두 팔을 넓게 펴시고 우리를 끌어안아 주십니다. 오늘 나오미와 룻이 바로 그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 기도회에 있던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듣고자 합니다. 이분은 국어학원 원장을 지낸 사람이었습니다. 주일날 학원 문을 열면 주일의 수입이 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학원을 운영하고도 남을 충분한 돈이 있었습니다. 이 집사님의 고민이 됐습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데 과연 주일날 학원 문을 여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인가? 결국 그는 고민 끝에 주일에 학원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학원생이 떨어지게 되었고 결국은 학원을 문 닫게 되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학원장들과 선생님들은 집사님을 비웃기 시작합니다. 아니, 목사도 아니면서 장로도 아니면서 주일날 학원문을 닫다가 저렇게 쫄딱 망했구나. 주변 사람의 비웃음이 있었습니다. 이 집사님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대출받았습니다. 그리고 대출받아서 생활에 하고 있는 그러한 생활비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고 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무려 이분이 한 일 년 정도 빚을 내면서 십일조와 생활을 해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 정직하게 살고 싶었고 예수님을 믿으려면 철저하게 믿고 싶었습니다. 주일에 천팔백만 원을 포기했더니 그의 인생은 깊은 어둠 속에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단번에 일억 원의 빚을 갚을 수 있는 은총을 주셨고 다니엘 기도회에 함께하는 교우들에게, 교회들에게 열 대의 텔레비전을 기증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저는 그 집사님의 간증을 들으며 생각해 봤습니다. 나라면 과연 빚을 내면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릴 수 있었을까? 나는 과연 빚을 내면서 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릴 수 있었을까? 그러나 그 집사님은 이렇게 외치더라고요. 하나님은 내가 어려울 때에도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역전의 하나님을 만남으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일이, 기적 같은 일이, 또한 기이한 수입이, 축복의 일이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오미의 인생은 슬픔의 인생, 인생 흉년을 만난 외로운 여인이었습니다. 남편도 죽고 자식도 죽고 가진 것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의 은총을 누리게 되었고 믿음의 며느리 룻을 만나고 또한 보아스를 만남으로 오벳을 가슴에 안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 힘들고 삶이 지쳐서 피곤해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신교회가 기도함을 통하여 저와 우리 사모와 기도함을 통하여 그들의 삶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역전의 하나님을 만남으로 간증의 주인공이 되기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 머리 머리 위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존귀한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